원래 이제 발표자들은 다 섭외가 됐는데 아마 제가 번외로 발표를 이제 하게 된 모양입니다. 그래서 특별자가 붙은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의미를 생각해 봤어요. 현안을 좀 얘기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영섬에서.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기술 조사 굉장히 기술 개발도 하고 열심히 하는데 그럼 도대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그런 부분을 좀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오늘 주로 내용은 그 농업용수 관련 계측 관련 그 부분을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굉장히 고도화된 부분 중에 흔히 하는 얘기 이제 농업용수는 비과학적으로 관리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농업계에서 물 관리하신 분들은 또 다르게 생각하시거든요. 우리는 우리가 농업용수 관리하는 데는 충분한 정도의 과학적으로 한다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이 괴리가 좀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그 기후변화 시대에 대해서 상당히 좀 요새 뭐 댐 브레이크 문제도 많이 생기고요. 지자체 조그만 저수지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또 인력으로 하는 것도 힘들어지고 그래서 자동화도 해야 되고 뭐 자료 관리도 해야 되고 국가 이제 물 회계도 따라가야 되고 여러 가지 여건에서 이제 농업용수 쪽에서도 보면 굉장히 뭐 재해 문제도 있고 그래서 시스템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영산강 섬진강 유역은 영산강을 상수원으로 쓰지 않기 때문에 수질 관리 측면에서는 그렇게까지 뭐 낙동강이나 다른 데처럼 이렇게 좀 attention을 못 받았었죠. 근데 이제 최근에 섬진강 20년도 이제 물난리 나고 그 다음에 또 22년, 23년 가뭄이 있었잖아요. 그 뒤로부터 이제 양적인 측면에서는 영산강에 어떤 관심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여러 세션을 다녀봤는데 많은 분들이 영산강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고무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 우리 강두성 교수님 같은 경우 비상연계 시스템 이런 것도 하시고, 근데 가장 이제 문제가 뭐냐면 영산강에는 다목적 댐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정된 수자원 가지고 결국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게 농업용수를 잘 관리하면은 어떤 여유수량이 생겨가지고 타용수, 그러니까 생활용수나 아니면 하천유지용수 이런 걸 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게 농업용수 분야의 그 관측이 상당히 좀 부족하죠. 이제 부족하다는 게 뭐냐면 타용수로 쓸 수 있, 지금 뭐 농업용수 관리를 할 때 농업용수 이수 목적으로만 이 모든 데이터 세팅을 하고 데이터 관리를 하고 있지 타 목적으로 쓰기 복잡하게 그렇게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기관들, 특히 환경부에서는 없다, 너무 데이터 그런 말씀 하세요. 근데 없는 게 뭐가 없는지 정확히 좀 인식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저렇게 이제 플랫폼은 잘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는데 여전히 농업용수가 예를 들어서 보면은 그 가뭄 때 수요량이 얼마, 공급량이 얼마에 대한 자료가, 그러니까 뭐 자료는 있을 수 있어요. 큰 뭐 저수지 같은 경우 있을 수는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인과관계, 왜 이만큼이 공급이 됐을까? 이제 단순히 계산하면 농업 쪽은 수자원공사에 하는 것처럼 이게 사람 수가 정해져서 일정하게 공급되는 게 아니라 가뭄이 들면 증발산이 늘으니까 수요량이 갑자기 느는 거 아니에요. 근데 실제 공급할 수 있는 거는 저수지 안에 유입량이 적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못하고, 그래서 실제 공급 데이터를 보면은 가뭄일 때나 평상시나 거의 엇비슷한 정도 이렇게 공급이 된단 말이죠. 이제 그렇게 되고 농업 흔히 얘기 왜 수요량보다 2배 공급을 하느냐. 근데 이제 보면은 그거는 결국 수로에서 물을 가는 배분하는 시스템 자체가 개수로기 때문에 누수율 50%로 생각해야 된다. 그런 2배 공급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이제 국가물관리 이제 기본계획 세울 때 이전에 수장계할 때보다 훨씬 많이 늘었어. 그죠? 실측으로 해보니까 실제 그렇게 쓰고 있더라. 물관리가 예전부터 뭐 못해서 뭐 그러니까 못하는 게 이제 포장 부분이겠죠. 저수지 부분이 아니고 결국은 농업인들이 이제 관리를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과연 그러면 수로에서 가는 그 배분하기 위한 그 딜리버리하기 위한 그런 용수량 하기위해서 뭐 최근에 남원호 교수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평야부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 똑같은 얘기를 하죠. 뭐 이걸 관측 자료가 없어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농업 부분의 관측 자료는 많이 하고 있지만 여전히 또 갈 길이 멀다. 뭐 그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고무적인 얘기는 오늘 아침에 이제 제가 들은 얘기예요. 그 한수원에서 이제 발표하는 세션을 보니까 자기들이 이제 그 한수원 발전용 댐을 다목적으로 쓰라 그래가지고 사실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다목적 쓰게 되면 용수가 부족해서 발전이 줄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더라. 그래서 여러 가지 분석을 하셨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question mark고, 근데 이제 댐보 연계 운영의 룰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또 하나는 과거보다 10년, 과거 아주 오래전보다 최근 10년간 관측을 되게 잘해가지고 댐 operation을 정밀하게 정교하게 운영하기 때문에 이게 그래도 이렇게 다목적으로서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다. 그래서 관측에 되게 중요하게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주원 박사님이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한번 그러니까 이 영산강 섬진강 지역의 계측 현황 이런 걸 또 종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기 저 앉아 계신 위디브의 최기훈 대표님 잠깐 스탠바이. <laughs> 최기훈 대표님이 주셔가지고 자료 만들어 주셔가지고 오늘 발표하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농어촌공사하고 지자체의 그 많은 이 플랫폼하고 계측기 설치하시고 플랫폼 개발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저수지가 영섬역에 몇 개 있느냐? 3,000개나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 포인트가 틀려요. 이제 주로 이제 그 환경부나 이런 쪽에서는 보면 큰 저수지 4개, 영산강에 있는 유효저수량 3억 톤이니까 그걸 어떻게 활용하는 관심이 있는데, 농식품부는 저 많은 저수지가 홍수기 돼가지고 댐 브레이크가 안 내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관리자가 몇 명 되질 않는데, 그래서 3,000개 되고 지자체가, 그러니까 농어촌공사 1,000개 관리, 지자체가 2,000개가 넘는 저수지를 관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통합물 관리하면서 좋은 점이 뭐냐면 어떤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그게 없는 기관도 따라가게 돼 있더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지사에서 많은 게 설치돼 있고 빨리 하겠습니다. 이건 내용들은 뭐 여러 개 뭐 스타일의 수위계가 있는데 그걸 보면 압력식하고 레이더식 많이 쓰고 있다, 그런 얘기고, 최근에는 이제 V식 수위계까지 이제 시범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유입량이 없어가지고 맞나 안 맞나 항상 얘기 있어가지고 유입량 쪽에 이제 조사도 하고 있는데 좀 여기서 좀 안타까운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농식품부에서는 이 댐 브레이크가 더 걱정되니까 조그만 데 설치를 해요. 근데 환경부에서는 용수량 큰 데다 해가지고 제대로 좀 물수지 하죠. 먼저 입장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 평야부에도 지금 시범적으로 뭐 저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실태 조사라고 그래가지고 물이 평야에서 어떻게 나는지 담양 정도 있고. 근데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 기재부에서 1년치밖에 돈을 안 줘요. 그래서 계측기 설치밖에 안 하고 그 뒤로 추가 뭐 조사하고 이런 병이 없기 때문에 좀 그런 어려움이 있다. 그다음 하천수 사용량에 관련된 그런 플랫폼도 좀 만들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계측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문제가 생기죠. 그러니까 하천은 대대 단면이 넓어가지고 좀 스테이블한데 이 농업용 수로는 조그맣잖아요. 그래서 단면 변화가 많이 생기죠. 토사가 쌓이거나 아니면 수초가 자라고 그러면 이제 수위량 곡선 만들어 잘 적용이 안 되고 그러기 때문에 데이터가 들어오긴 엄청 쌓이는데 이걸 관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다. 그래서 이제 이 필터링하는 그런 기술들이 많이 개발돼 가지고 그걸 적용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러 가지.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거를 이제 품질 관리를 좀 고도화하려고 굉장히 많이 애를 쓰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인된 자료가, 그러니까 이 농어촌공사에서 관리하는 정도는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이걸 정말 이게 품질이 관리, 지금 다른 국가 데이터만큼 관리가 돼 있냐? 그렇지 않고요. 되게 좀 소수의 그 저기만 돼 있고요. 또 이렇게 관심사 있는 큰 저수지가 포함은 또 안 돼 있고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걸 좀 늘려 나가야겠죠. 그런 문제가 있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시스템을 많이 만들고 있고요. 과거에 보면 대민, 온 국민이 알 수 있는 로리스 같은 거, 농촌용수 종합 시스템도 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재난관리 시스템, 이 과거에 있던 시스템 통합해가지고 디마스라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내부적으로 쓰는 시스템도 있고, 하여간 시스템이 돼가지고 이것들이 지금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다. 농업 쪽에서 하고 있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이터가 쌓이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 과거에 이제 우리가 국가물관리 기본계획 처음 만들 때 실측량으로 가지고 실사용량으로 하자고 했을 때 보니까 그래도 저수지에서 저수율 데이터를 쭉 측정을 해놓고 일부 또 저수지 앞에 그러니까 이 농업용수 쪽에서는 뭐 유량보다는 수위만 중요하죠. 아, 수위가 있으면 물이 흘러가는구나. 아, 이제 공급이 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걸 유량으로 converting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다, 쉽지 않은 작업이다. 여기서는 계속 품질을 유지하기가 그 말씀을 드리고요. 데이터가 좀 쌓이고는 있습니다. 쌓이고 있고, 최근에는 좀 그 홍수 재해 이쪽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농업용 저수지 측면에서는 그 홍수기 때 제한 저수율 80% 정도 다 적용하기 때문에 이수 측면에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발전용 댐도 어떻게 그 홍수기 방류를 최적을 해가지고 이수를, 그러니까 물 활용하는 걸 고민하는 건데 농어촌공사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런 재난재해 관리 시스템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그래서 요 이제 저수율, 그 많은 저수지를 해가지고 농식품부에서 보는 거예요. 아, 어느 지역에 저수율이 뚝 떨어지면 아, 이게 뭐가 문제지? 관리 잘못하냐? 아니면은 이게 지금 그 가뭄이 오는 건가? 이런 쪽에서 관리하고 있고, 도본부는 도본부 차원에서, 지사 지사 차원에서 이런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뭐 태풍 홍수 요새 힌남노 와가지고 그때 보면 문제 생기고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이 농업용 저수지 이수보다는 재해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디마스 모델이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까 보니까 지자체 저수지가 더 많잖아요. 2,000개나 되는데 어떤 시스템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이런 시스템이 개발이 되니까 이제 파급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걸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회사들이 다른 시스템 호환이 안 됐었는데 그걸 통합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어가지고 이 관심을 가지는 거죠. 가뭄이 생겨가지고 가뭄 관리를 우리도 제대로 과학적으로 하자. 그래서 생겼던 거고, 최근엔 바뀌었죠. 우리 홍수 때 그 재해 그걸 쓰는데, 그래서 전라남도 같은 경우도 이런 종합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목적은 물관리 효율적으로 한다는 게 아니고요. 어떤 담당 공무원들의 업무 편의, 직접 가보지 않고도 어떻게 전체 상황을 파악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재난관리하는 이런 데 쓰는 거죠. 그런 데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향후에 이런 게 쌓이면은 결국은 물관리에도 전체적으로 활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직도 근데 대부분 그 수기로 기록을 해요. 근데 이제 계측기 설치를 계속 좀 늘리고 있습니다. 계속 늘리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비가 오게 되면은 훨씬 관심을 가지고 시스템에 많이 접근하는 게 굉장히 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한국농어촌공사도 이 시스템을 다 늘리고 있고 CCTV 활용해서 하는 것도 등등등. 그러니까 오늘 수자원학에서 발표되는 모든 테크닉은 일단 개발이 되면은 후속 주자들이 따라가고 쓰게 돼 있다. 이게 그러니까 연구가 되게 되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유입량이 없다고 그러는데 이 인공지능 기능이 이제 개발되다 보니까 우리가 구체적인 모델이 없이도 인과관계, 자료와 자료 사이 인과관계 찾는 그런 기법으로 이런 그 물수지 해석하는 이런 기술들이 여기도 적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오토로 머신 러닝 모델이 적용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그 예측을 해가지고 우리가 EAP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같은 것이 개발되고 있다 그런 얘기고, 근데 이게 지금 단기간에 농업용 수지 이제 단기간에 시스템 자체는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이 뭡니까 격자 단위 강우량하고 실제 강우량 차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accuracy는 상당히 좀 많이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강우예보라든지 뭐 갈 길이 되게 많겠지만은 하여튼 굉장히 과학적으로 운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점을 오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